안녕하세요. 잘나가는 권기범입니다. 어, 이번 주 토새는 어, 창평 월봉이라는 곳을 다녀왔는데요. 어, 이 월봉이 정말 uphill 경사도가 좀 많이 세고 어, 그렇지만 세면은 그만큼 다운이 또 즐거운 곳이죠. 어, 그래서 이번에 어, 칠십오 킬로미터 운동벙으로 다녀왔는데요. 일단은 한 여덟 분이서 다녀왔는데 어, 신나게 다녀왔던 것 같습니다. 중간에 또 우리 육탄전차 또 빵꾸가 있었는데 어, 빵꾸도 때우고 해도 어, 상당히 빠른 시간에 다녀왔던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고서 쌍교 지나서 고서를 지나서 이제 어, 곧 그 월봉 입구인데 어, 뜻하지 않게 벚꽃이 좀 많이 펴 있어 가지고 아주 좋았죠. 어, 지금 처음 보시는 우리 김재우 선수가 보이시는데요. 어, 오늘 처음 토새에 참여해 주셨는데 어, 너무 잘 타셔가지고 예, 너무 멋있었습니다. 어, 그 다음으로 신동진 선수고 우리 스피드걸 김원영 선수, 그 다음 이정원 선수, 그 다음 문홍채 선수, 어, 오늘 특별히 오늘 엠티비 어, 참가자로 박헌추 선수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육탄전차 달리고 있습니다. 어, 현재 지금 월봉 입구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오픈을 드려서 지금 프리 구간을 가고 있고요. 역시 우리 신동진 선수가 어, 처음으로 나가서 이제 uphill을 올라가서 이렇게 사진을 또 찍어준 영상이죠. 우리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가 또 저의 인생샷을 남겨주셨네요. 그래서 월봉 정상에서 이렇게 사진을 단체 사진 찍고 다시 이제 다운하기 시작합니다. 예, 그래서 이 다운은 정말 좋죠. 월봉 다운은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항상 이것 때문에 월봉을 오른 것 같죠. 그래서 지금 육탄전차 제가 뒤를 따르고 있고, 어, 상당히 항상 우리 육탄전차 빨라요. 예, 다운은 어느 누구도 따라잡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역시 날라리죠. 알루 로드로. 예, 아무튼 대단한 것 같아요. 아무튼 우리 육탄전차 항상 응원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이렇게 이제 다운을, 어, 신나게 치고 나서 어, 아, 중간중간에 이렇게 좀 공사 구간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참고 많이 하셔서, 어, 안전한 라이딩 하시기 바라고요. 이렇게 이제 다운한 다음에 우리 대덕, 이제 대덕 쪽으로 빠지는데, 어, 이쪽에도 벚꽃이 이렇게 만개하여서 아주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정말 벚꽃 구경도 좀 하고 사진도 찍고 지금 예, 깨덕 uphill 지나서 이제 인터벌 구간이죠. 어, 여기서부터는 우리 어, 육탄전차가 어, 리딩을 맡았고요. 어, 마지막 제가 후미를 봤는데 지금 우리 박헌춘 선수 엠티비로 어, 이 로드 운동복을 쉽게 따라오기가 힘든데 아주 소화를 잘하고 있습니다. 그 활약상은 잠시 후에 또 한번 보여드리고요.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아무튼 우리 육탄전차 아, 리딩은 정말 깔끔하죠. 예, 군더더기 하나 없이 리딩을 잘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 육탄전차가 아, 다시 이제 곧 백 퍼센트 리딩 할 날을 기대해 보면서 예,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여기 그 우정면까지 가기 전까지는 서로 이제 이렇게 맞춰서 가기로 했고요. 어, 그래서 제가 또 우리 또 선수분들 얼굴 한번 찍으러 지금 앞으로 달려나가고 있는 영상이죠. 어, 늠름합니다. 우리 육탄전차. 야, 죽입니다, 죽여. 예, 우리 육탄전차. 예, 어, 이빨을 보여주셨는데 안 보여주시네. 다음 우리 신동진 선수. 예, 잘생겼죠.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 그 다음에 김재우 선수. 그 다음 문홍채 선수, 이정원 선수. 어, 아, 우리 헌주 힘든 척 하는데 전혀 안 힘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우리 오늘 그 이정원 선수도 어, 어, 저번 주까지만 힘들어하셨지만 오늘은 정말 편안한 얼굴이시고 너무 잘 타고 계십니다. 멋있죠? 이렇게 이제, 어, 인터벌 치고 나서 이제는 지금 우정면 쪽에 로테, 로테 구간이죠. 어, 여기도 이제 좀 많이 힘든 구간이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 그 로테를 돌리면서 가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육탄 좋아! 좋아, 좋아, 차온다!
정말 멋있죠, 우리 육탄전차. 네, 아무튼 수고 많으셨고, 다음은 우리 그 신동진 선수가 지금 리딩하고 있는데, 우리 신동진 선수도, 어, 리딩이 정말 깔끔하죠. 예, 정말, 어, 잘 타고, 예, 매너도 좋으시고, 예, 지금 리커버리 하고 계시는데요. 아무튼 이 로테 구간은, 어, 서로의, 어, 의지하면서, 어, 재밌게 가는 것 같아요. 아무튼 우리 그 신동진 선수도 수고 많으셨고요.
어, 동진이 go, 동진이 go! 좋아, 좋아, 좋아! 준비, 준비!
어, 다음은 우리 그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도, 어, 여지없이 끌고 있습니다. 어, 우리도 여성 라이더라서 예외는 없습니다. <laughs> 농담이고요. 아무튼 우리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는, 어, 정말 우리 남성분들과 대등하게 로테도 받고 계시고 잘 타고 계시죠. 아무튼 우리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 선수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우리 김재우 선수분께서 지금 리딩하고 계시는데, 어, 오늘 정말, 어, 갑자기 또 우리, 아, 이정원 선수가, 어, 로테를 빠지시네요. 어, 이거는 정말 노련하신 거예요. 미리 이렇게 로테를 받기 전에, 어, 뒤로 빠지시면서, 어, 이 팩에 붙겠다는 의지이시죠. 어, 노련합니다. 예. 아무튼 잘 빠지셨고요. 그 다음에 이제 김재우 선수분께서 리딩하고 지금 빠지는 영상입니다. 아, 예. 어, 처음 이렇게 이제 로드로 저랑 같이 이제 팩 라이딩 했는데, 어, 너무 잘 타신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수고 많으셨습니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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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제일 마지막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형님. 제일 마지막으로. 네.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네. 홍채영님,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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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좋아, 좋아.
어, 그 다음은 우리 그 홍채영님, 예, 겨울잠을 좀 자셔서, 어, 로테 받고 바로 빠지신 거죠. 어, 이것도 너무 좋아요. 예, 바로 받고 빠지시고 뒤에 이제 붙어서 오시는 거죠. 어, 근데 지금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오늘 엠티비, 어, 참가자로 박건준 선수인데요. 어, 지금 늠름하게 로테 받고 지금 아까 이 속도를 제가 봤는데 사십이로 지금 가고 있어요. 사십이. 사십이로도 전혀 힘 딸림 없이 지금 우리 박건준 선수 편집 없이 혼자 지금 리딩하는 영상 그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 실화입니다. 실화. 편집 아닙니다. 계속 끌고 있죠. 아, 멋있어요. 우리 박건준 선수. 원래는 박건준 선수가 다운힐 전문인데, 어, 지금 인터벌 훈련도 많이 하시고, 어, 이번에 뭐 다른 대회도 조금 이제 입상을 노려보는 것 같습니다. 근데, 어, 지금 보시다시피 엠티비시라고 길을 안 좋은 곳으로 가고 있어요. 아, 그래서 잘범스는 길 좋은 곳을 원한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제가 바람 맞고 가는 거죠. 다시 이제, 어, 좋은 길로 다시 들었고요. 예, 이게 우리 로드의 안 좋은 점이죠. 좀 노면이 안 좋으면 조금, 어, 이렇게 바로 좀 안, 어, 몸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제가 잠시 그 이탈했던 영상이고요. 이제 잘범스 다시, 어, 로테를 받았습니다. 아, 박건준 선수 멋있어요. 수고 많으셨고요. 어, 이 운동복에 이렇게 엠티비를 타고 오셔서 이렇게 계속 우리와 같이 대등하게 가실 수 있는 사람 많이 드물죠. 예, 그걸 우리 박건준 선수가 정말 멋있게 잘 해내고 계십니다. 아, 개인적으로도 정말 좋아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이제 계속 이제 제가 이제 끌면서 다시 저도 로테를 이제 줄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항상 로테를 줄 때는 뒤쪽에 차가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을 하시고 안전하게 로테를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우리 그 육탄 전차가 로테를 받고요. 그 다음에 어, 신동준 선수 그대로 계시고, 그 다음에 우리 스피드걸 김은정 선수, 예, 멋있죠.
어, 그러다가 이제 뒤로 가려고 했는데, 예, 김재호 선수 지나서, 어, 박헌준 선수까지 지나고 더 가려고 했는데, 아, 뒤에서 사인이 들어오죠. 예, 그래서 지금 앞에 이제 이렇게 네 분이서 로테를 돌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뒤에는 잘 따라오고 계시고요. 근데 이제 의외로 박헌주 선수가 엠티비로 계속 이렇게 이제, 어, 로테 그룹에 형성하면서 정말 이렇게 잘 갈 수 있어서 너무 멋있는 것 같습니다. 육 탄 전차 이제 다시 로테를 주고요. 자, 제가 이제 들어오라고 이제 사인을 줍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우리 신동진 선수가, 예, 계속 가고 있죠. 계속 가고 있고, 박헌주 선수는 페달링이 너무 좋아요. 예, 전혀. 예, 아, 죄송합니다. 제가 코 좀 풀었습니다. 어, 잠깐, 어, 우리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도 지금 빠지셨는데, 이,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바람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어요. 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원래 이제 바람을 많이 불면 여성 라이더분들은 많이 힘들어요, 솔직히. 원래 우리 스피드걸 김은영 선수는 여기서 절대 이렇게 빠지지 않을 코스인데, 바람이 많이 불다 보니까 이제 체력 안보하기 위해서 뒤로 빠지신 것 같고, 거기에 이제 신동진 선수가 이제 뒤를 한 번씩 이렇게 돌아보면서, 어, 지금 잘 따라오고 계신지 체크도 하시고, 어, 로테를 줄 것인가 말 것인가, 예, 고민을 많이 하죠. 하지만, 어, 이 거리가 이제 얼마 안 남았고 또 uphill 부분이라서 우리 신동진 선수가 잘하는 게 또 uphill이에요. 그래서 고민을 하시다가, 아, 계속 이렇게 끌어버리신 것 같아요. 제 느낌인데, 그냥 이제 uphill이니까 이제 계속 가자 하고 뒷분에게 로테를 안 드리고 그냥 혼자 끌어버리는 거죠. 정말 대단하죠. 여기가 약uphill이어가지고 상당히 힘들어요. 힘드는데 또 보시다시피 지금 박헌준 선수도 그대로 올라갑니다. 어, 아주 파워풀 하시죠. 그대로 파워로 밀고 올라가죠. 여기 이제 다리만 건너면 네, 다 온 거죠. 이렇게 해서 지금 어, 로테 구간 끝났고요. 그래서 이제 어, 다들 이제 수고했다 말하고, 어, 이제 휴식을 취하고 복귀할 예정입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 다음에 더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즐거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좋아, 좋아, good, good.
어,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신동진 선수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마트에서 후미 협력할게요. 마트에서. 아, 우회전.